너의 마지막 수학 미적분 이 다시 사 다시 삼 곡선의 오목과 볼록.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금 여러분 미세하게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사월 삼일이고 지금 제가 에어컨을 틀었습니다. 너무 더워서 에어컨 소리가 지금 날 수도 있어요. 양해 바라고요. 자, 오늘 수업하게 될 내용은 곡선의 오목과 볼록에 관한 내용입니다. 곡선의 오목과 볼록. 어, 지금 우리는 이 도함수의 활용을 공부하고 있죠. 어, 수학 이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도함수를 배운 다음에 도함수의 활용은 크게 처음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배우게 됐었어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뭐 함수의 증가 감소, 극대 극소, 어, 뭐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뭐 최대 최소 다 뭘 했느냐? 결국에 예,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것에 대한 얘기들을 나눠보게 됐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속도와 거리에 대한 얘기도 나눠보게 됐었죠. 지금 이 그래프 그리기에 대한 내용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저번 시간에는 함수의 증가 감소 그리고 극대극소에 관한 얘기들을 해봤었죠. 어, 수학 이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이 미적분 시간에 다루게 되는 에, 새로 추가된 내용이 하나 있다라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어, 곡선의 오목과 볼록에 관한 내용이죠. 자, 뭐 바로 이 단어의 의, 그 의미가 다 들어있습니다. 곡선이 어, 이제 올, 오목과 볼록, 오목하다, 볼록하다? 우리가 이제 주로 볼록이라는 표현으로 얘기를 쓰는데 뭐냐면, 자, 이렇게 있는 곡선은 우리가 이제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하죠. 약간 억지스럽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거를 위로 오목하다라고도 얘기하긴 합니다. 어, 이제 아래로 볼록하다고 얘기하고요. 글씨 너무 날렸었네요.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어, 위로 볼록하다고 얘기합니다. 어, 거의 쓰지 않긴 하지만 얘는 우리가 또 이제, 어, 어, 아래로 오목하다라고도 얘기하긴 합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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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은 이렇죠. 여기 이제 여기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뭐 이렇게 꼭 가로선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아래로 볼록하다라면 요 두 점을 연결한 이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이 요 아래로 볼록하게 있는 이 점들보다 위에 있게 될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곡선이 현재 아래로 볼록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이 구간, 여기 뭐 이제 x는 a, x는 b 해서 x는 a부터 b까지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 모든 점들이 곡선에 있는 모든 점들보다 위에 있으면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x는 a, 뭐 x는 b 이렇게 있을 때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이 곡선에 있는 모든 점들보다 아래에 있으면 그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한 모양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 정의는 이렇긴, 이렇긴 하지만 우리, 우리가 <coughs> 죄송해요. 비염이 계속 낫지 않네요. 우리가 어, 이 모양을 보고 곧바로 아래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새롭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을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들 에프엑스라고 할 때, 자, 저번 시간에 사실은 이야기 나누게 됐었죠. 아래로 볼록인 경우엔 f 더블 프라임 x가 영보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영보다 크게 되죠. 어, 위로 볼록할 경우에 f 더블 프라임 x는요, 영보다 어때요? 그렇죠. 영보다 작게 되죠. 어. 이겁니다. 이걸 새롭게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자, 아래로 볼록하다 요런 모양, 위로 볼록하다 요런 모양. 어, 정의에 따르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이 곡선 전부 다 위에 있다. 사실 이거 외우지 않고 그냥 이 그림 보고도 우리가 <coughs> 죄송합니다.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얘도 이 그림 보고 얘기할 수 있겠죠. 곡선에 있는 점이 직선에 있는 점보다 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더블 프라임을 이용한 어, 판정입니다. 어, 아래로 볼록하다라면 어, f 더블 프라임이 양수다. 위로 볼록하다라면 f 더블 프라임이 음수다라는 것이죠. 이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해보는지 간단한 예제들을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필수 예제 십사 번을 바로 보도록 하죠. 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오우, 자. 그러면 필수 예제 십사 번에 일 번 보도록 하죠. 필수 예제 십사 번에 일 번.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함수가 y는 x 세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 변곡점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변곡점에 대한 얘기는 없었잖아요. 어, 그죠? 아, 사실 이제 제가 이 문제를 보면서 바로 변곡점에 대한 얘기도 한 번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자, 일단 한번 그리기 위해선, 그래프 그리기 위해선 얘를 미분해 봐야 되겠죠? 자, F, 아, y prime은요, 어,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가 됩니다. 아, 수학 이에서 하던 대로 따져볼 수 있는 그런, 에, 다항함수, 삼차 함수가 나왔으니까, 어, 얼른 예제가 이제 얘가 영이 되는 x를 구하기 위해서 인수분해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x는 영과 이에서 어, 그래프가 꺾이게 되겠군요. 어, 증감표를 이제 여기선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여기서 하나 더 double prime도 여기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double prime은 얘를 미분하는 거죠. 그럼 이제 육의 엑스 빼기 육 됩니다. 얘가 영이 된 x도 우리가 구해볼 거예요. 여기서 그럼 x는 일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의 x는 영과 이였죠. 자, 이거, 이제 이것들이 어떻게 그래프를 그리는 데에 이용이 되는지 한번 예를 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우, 죽겠네 진짜 이 기침 때문에. 자, 이렇게 있고, 자, 어, 꺾이는 지점만 생각하면 영과 이가 중요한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double prime이 영이 되는 x값이 하나 있었죠. 이렇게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f, f prime x는 여기서 빵빵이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영, 이, f prime x가. 그럼 이제 영의 왼쪽에서는 양수, 여기 이제 양수고, prime이 어, 영과 이 사이에서 음수, 여긴 다 음수인 거죠. 이보다 클 땐 양수, 이렇게 f prime의 부호가 정해졌습니다. 자, double prime도 잠깐 볼까요? f double prime x는 어, 얘는 이제 요, <coughs> 요, 어, double prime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기울기가 이제 양수고, 어, x절편이 일인 y는 f double prime x예요. 여기는 이제 음수고 양수가 되겠네요. 자, 일의 왼쪽에선 일에서 이제 빵이고, 왼쪽에선 이제 양수, 아, 죄송, 음수. 여기선 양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뭔 의미가 있느냐? 자, 보세요. 어, F, 에프엑스에 대한 내용을 여기다 쓰지 않고 이제 곧바로 그래프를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f prime x만 보면은, 자, x는 영과 이에서 흐릿하게 x는 영인 선, 흐릿하게 x는 이인 선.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꺾입니다. 영 왼쪽에서 이제 올라가다가, 아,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이렇게 내려가다가, 아, 이 오른쪽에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죠. 제가 흐릿하게 그려봤어요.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기 이제 x는 일인 지점을 딱 경계로 해서 이 왼쪽에선 double prime이 음수입니다. 자, double prime이 음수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그렇죠. 위로 볼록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그려지는데 이게 위로 볼록한 형태로 그려지게 되었다 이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위로 볼록하게.
다음에 x는 일의 오른쪽에서는 더블 prime이 양수입니다. 그 얘기 이제 뭐냐? double prime이 양수다? 아래로 볼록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그래프가 그려질 때 요 선을 따라가는데 아래로 볼록하면서 선을 따라가게, 그 선을 따라가게 됐다 이거죠. 이렇게. 우리 예전에 그냥 그래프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이렇게 그리긴 했는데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어느 지점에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전환되는 지점도 사실은 있었던, 있었던 거라는 거죠. 그게 여기서 이제 요 점인 거죠. 뭐 점의 좌표는 이제 x에다 일 대입해보면 여기 일 넣어보면 알겠죠? 일 빼기 삼 더하기 오니까 네, 답은, 아니, 그러니까 y좌표는 삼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이런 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이런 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변곡점. 그러니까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전환되는 그 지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부른다는 것이죠. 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어, 그렇죠. F 더블 prime이 영이겠죠. 근데 이것만으로는 안 돼요. double prime이 영이면서 이제 변곡, 말 그대로 볼록한 방향이 변해야 되는 거니까 F, F 더블 prime이 영이면서 그 지점의 왼쪽 오른쪽에서 F 더블 prime의 부호가 달라져야 되죠. 음에서 양으로 가건 양에서 음으로 가건 부호가 달라져야만 변곡점이 되겠죠. 이 부호가 똑같으면 계속 위로 볼록하다가 잠깐 뭐, 어, 이 볼록함이 잠깐 멈춘 것 뿐인 거예요. 네. 계속 양수일 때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그러니까 F 더블 prime이 영이면서 그 좌우에서 double prime의 부호가 달라지면 그 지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부른다. 자, 변곡점인 지점에서의 특징은요, 어, double prime이 영이다라는 특징이 있겠죠. 이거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은, 자, 우리가 예전에 수학 이에서 배웠건 아니면 이 앞서서 배웠건 증가감소, 극대극소 같은 거 배웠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가는지까지는 윤곽을 대, 에, 대체적으로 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변곡점을 나중에 반영하는 거죠. 딱 잡아서 이 왼쪽은 위로 볼록, 아, 그럼 이제 위로 그리고요. 이 오른쪽은 아래로, 아래로 볼록, 그럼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변곡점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간단한 예제들 조금만 더 풀어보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두 번째 있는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을 지울게요. 자, 아, 이 비염이 참 괴롭네요. 진짜 기침이 계속 나니까 사람이 되게 실없어 보여요. 저는 원래 실없지 않은데. 음, 음. <clears throat> 자, 여기 볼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또 똑같은 문제예요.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y는 x 곱하기 이의 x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이왕 하는 거 우리 그래프도 좀 그려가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지를 구하고, 어, 두 번 미분해서 어느 지점부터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지를 어, 더 자세하게 따져보면 된다 이거죠.
일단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f prime은요. 미분하면 이제 곱의 미분 써야죠. 어, 왼쪽 거 미분하면 x 그냥 사라져서 이 엑스승 더하기 이제 x는 두고 오른쪽 것만 미분하면 그대로 이의 x승이 되겠죠. 자, 이때 좀 우리가 이제 얘가 영이 되는 x값들을 구해보려고 할 건데, 잘 보니까 이 엑스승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묶이게 됩니다. 남는 일 더하기 x가 이렇게 묶이게 되겠죠. 얘는 영이다라는 x를 찾아보려고 할 때, 자, 얘는 무조건 양수죠. 얘만 찾으면 돼요. 그럼 이제 x는 아, 마이너스 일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겠죠. 자, 변곡점도 구해야 되니까 이렇게 미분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미분해 볼게요. 자, 이때도 이제 곱의 미분을 써보겠습니다. 얘만 미분하면 그대로 이 엑스승 일 더하기 x 이렇게 있고요. 더하기 이 엑스승은 그대로 두고 얘만 미분하면 곱하기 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 엑스승을 뽑아내면 여기 일 더하기 x와 일이 결합해서 이 더하기 x가 되겠죠? 자, 얘가 영이 된 x를 찾아보려고 해봤더니, 자, 마찬가지. 여기도 무조건 양수죠. 얘가 영이 된 x를 찾아보면 x는 그렇죠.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볼게요. 후, 어우, 이렇게 배가 부르니. <laughs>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래프가 꺾이죠. 어, 그리고 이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double prime이 영이 됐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f prime x 칸 먼저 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x가 마이너스 이 같은 거 되면 이거 음수죠. 이제 왼쪽은 다 음수인 겁니다. 어, 마이너스 일에서 빵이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얘는 이제 양수가 되겠죠. 양수 되겠습니다. 자, double prime은요. 음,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게 빵이 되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가 될 테니까 여기가 이제 음수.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여기는 이제 이렇게 양수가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래프를 볼게요. 이렇게 먼저 꺾이는 건 x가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 꺾이죠. 이랬을 때 이 왼쪽에서는 f prime이, 이거 F, f double prime 여기는 f prime이 음수니까 여기 이제 내려가고 이렇게. 여기 오른쪽에서 f prime이 양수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있겠죠. 대략 이런 윤곽을 갖고 있는 곡선인데, 이때 여기서 이제 x는 마이너스 이인 점에서 볼록한 방향이 바뀌게 된다 이겁니다. 자, 이 왼쪽에서는 이렇게 f double prime이 음수네요. 그러면 위로 볼록인가요? 아니면 아래로 볼록인가요? double prime이 음수면 그렇죠. 위로 볼록이죠. 여기는 <laughs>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자, 다음에 여기 이제 계속 double prime이 양수죠. 그럼 이제 이 부분은 자, double prime이 양수니까, 아, 그렇죠. 아래로 볼록하게 곡선이 이렇게 그려진다 이겁니다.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해서 이제 이 점이 바로 변곡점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사할 때 이제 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이는 위로 볼록도 아니고 아래로 볼록도 아닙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위로 볼록하고요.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한 겁니다. 어, 변곡점의 좌표는 x에 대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여기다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승입니다. 조금만 더 계산하면 자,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 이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여기까지 계산하면 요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즉 어, 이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가 이제 변곡점의 y좌표가 되겠죠. 어, 여기서도 이제 위로 볼록은 x가 일보다 작다. 어, 그리고 x가 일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제 하나만 더 볼게요. 자, 거기 필수 예제 십오 번입니다. <laughs> 제가 좀 전에 물을 흘려서 이가 <laughs> 너무 지저분해져서 아, 얼른 치워야 되겠네. 자, 필수 예제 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들을 앞에 놓지 않고 강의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물론 이제 개별 강의는 학생들과 하긴 하지만 이런 강의 촬영은 앞에 학생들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 어, 그러지 않을 날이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대해 보면서 자, 필수 예제 십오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어, x 세제곱 빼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빼기 일. 자, 이것의 변곡점의 좌표가 어, 나와 있네요. 변곡점의 좌표가 이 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랬을 때 a와 b를 구해봐라 얘기하고 있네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변곡점이 이 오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떠한 주장을 할 수 있겠는가? 어, 첫 번째, 에프 이는 뭐가 될까요? 어, x가 이일 때 y 값은요? 어, 그렇죠. 오입니다. 어, 그러니까 에프 이는 오가 되는 거죠. 하나 더, 자, x가 이일 때 변곡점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f 더블 프라임이 x가 이일 때 몇이다? 아, 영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식을 정리하면 얘네들 얘네들 식을 세울 때마다 결국 두 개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어, 모르는 문자가 이렇게 <laughs> a와 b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의 방정식을 세우면 저 두 문자 a와 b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에프 이는요. 이 대입하면 여기다 볼까요? 팔 빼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빼기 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어, 계산하면 칠 넘어가서 빼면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됐고요. 이걸 이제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에이, 아, 양변을 마이너스 일 나누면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이다. 이런 방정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에이 빼기 b는 일이다. 이런 방정식을 얻을 수 있겠죠. 바로 여기다 써볼게요. 이에이 빼기 b는 일이다 얻게 됐고요. 자, double prime 이가 빵이다. 그러면 얼른 미분을 두 번 해봐야 되겠죠. 자, 한번 미분하면요. 어, 여기 삼 엑스 제곱 <coughs> 빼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b입니다. 한 번 더 미분하면요. 여기는 육 엑스 빼기 이에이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f double prime 이가 즉 십이 빼기 이에이가 얼마래요? 이게 이제 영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십이 빼기 이에이가 영이라고 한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아, a가 육인 걸 알 수 있죠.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십이 빼기 b 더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b는 십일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a는 육, b는 십일이 됐겠네요. 이거 b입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